장, 공부검 등 우리 고유의 무예도 함께 발굴해내었고 이러한 무예들을 무사 선발의 중요 시험 과목으로 삼았습니다. 사도세자의 명령으로 보병무예 열여덟 가지를 도보로 정리한 무예신보를 편찬한 후 정조가 이를 이어 기병무예 여섯 가지를 더하여 천칠백구십 년 사월에 무예도보 통지를 군영에 보급하였고 이것이 바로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무예 이십사 기입니다. 화성에 주둔하던 장용영 군사들은 모두 이 무예도보 통지의 무예들을 익혔습니다. 오늘 공연자들의 복장은 조선시대 장교급 이상이 착용하였던 철립과 두정갑주 그리고 두성린갑주로서 모두 철저한 고증에 따라 제작되었으며 각 무기들 역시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낸 것입니다. 잠시 후 시범이 끝난 후에 무예 이십사 기 시범단과 함께하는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Now, we will showcase a demonstration of practical cutting using various weapons from the